안녕하세요. 인간권오성입니다. 뭐 시켰는지도 모르겠지만 택배가 도착해서 문 밖을 나가봤어요. 자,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오, 드디어 하루 만에 도착했네요. running 슈즈. running을 하려고 생각은 많이 했는데 잘 몰라서 그냥 마음에만 두고 있다가 아는 동생이 추천해준 BROOKS 아드레날린 GTS20을 구매했어요. 6만 얼마로 기억하고 있어요. 엄청 싸게 나오고 가볍고 running엔 정말 최적화되어 있는 신발 같아요. 자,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별로 재미없는 장면이라 빨리빨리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정 사이즈에 엄청 딱 맞았어요. 제가 265 신는데 265 신으면 될 것 같아요. 신발 신은 김에 바로 뛰어보겠습니다. 뿅! <laughs> 상당히 가벼웠어요. 이건 진짜 잘못된 running 모습을 보신 거고요. 밤에 다시 왔습니다. 초빙 강사님을 모시고 1대1 맞춤 학습을 해봤습니다.
다리가 조금만 떨어지고.
무릎이 앞으로 나오고 발이 뒤로 가야 된답니다. 강사님의 수업을 1회밖에 못 들어서 다음번에 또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